네, 안녕하세요. 유진도 반갑습니다. 팔라케스트 주가가 오늘 하한가의 장을 마감했죠. 제가 앞전 영상에서 이 목표가를 몇 차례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여기서 매도를 하시면 안 됩니다. 팔라케스트는첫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유통주익 수량이죠. 두 번째가 기간 낙원 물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매도 구간이죠. 공시를 보시면 전체 유통주익 수량이 3600만 원 정도가 되죠. 이 매각 제한 물량을 제하면 거래 주익수량이 37% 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유통주익수가 작은 종목들 이 특징이 뭐냐면 주가가 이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던 일정 물량을 저제 털어내고 이 재반등이 나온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 앞전에 선택을 보시면 차트하고 비슷하죠. 상장의 주가가 한 차례 급등이 나왔던 일시적으로 2만 3천원, 이광과 주가를 내렸습니다. 지금 조정관에서 일정 물량을 털어내고 주가를 5만원, 이고안가 다시 끌어올렸죠. 더준도 마찬가지죠. 상장 당일에 주가가 한 차례 급등이 나왔다가 하단에서 일정 물량을 종량 주가를 5 0 0 0원이구한가 다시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지금 이 단기 이낙업 물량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죠. 이 물량 아직 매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보셔야 되는 게 기간이랑 이 상호펀드 같은 경우 주가가 낙폭이 확대되는 관간에서 배돌하지 않습니다. 주가가 재반등이 나오거나 신고가 상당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엑시를 진행한 특징이 있습니다. 더준도 상장위의 주가가 3달 넘게 조정을 받았죠. 지금 조정관에서 1개월짜리 이원 물량이 출해되고 주가가 재반등이 나왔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두 번째 조정 이후에 3개월짜리 물량이 여기서부터 출해가 되고 주가가 신고가 유관가 재반등이 나왔죠. 부산도 그 마찬가지죠. 상장위의 주가가 3만원 하단까지를 내놓다가 이 조정관에서 이 단기 낙원 물량이 출해되고 주가를 신고가 이 구간까지 다시 끌어올렸습니다. 지금 할라캐스트는이 가격 지은선을 2만원 상당까지 볼 수가 있죠. 지금 의 가격은 이 상장이 되기 전부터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할라캐스트이 공모가가 대략적으로 5,800원 정도였죠. 이렇게 IPO 상장한 종목들 이 가격 제한 보기 60%에서 400%까지 확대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5,800원에서 400을 계산하면 2만원 상당 가격이 나오죠. 부산 공모가가 23,000원이었죠. 지금 두 번째 반대 나와서 주가를 12만원, 500%상단까에 다시 끌어올렸죠. 그리고 삐아를 보시면, 이 공모가가 5,000원이었죠. 주가가 앞전에 한 차례 급등이 나왔다가 하단에서 일정 물량을 정 종료 주가를 500% 이광가에 다시 끌어올렸죠. 지금 p 아 같은 게 이날이죠. 주가가 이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1차 매수가랑 이 매도문자를 앞전에 일이 발생이 되었습니다. 보시면 이날이죠. 이 15,000원 야에서 1차 매수가를 발송해드렸죠. 매도가를 24,000원에 여기서 발송해드렸습니다. 주가가 24,000원 상당까지 급등이 나왔죠. 지금 한라캐스 주가가 1900원 상당까지 급등이 나오고 있죠. 여기서 안착이 되는 관에서 이 추가 매수랑 이 매도 문자를 한 차례 더 발송해드릴 겁니다. 이런 부분이 실시간 내용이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있죠. 010-4380, 3 5 3 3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1번이나 이 한라라고 문자를 좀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에서주가해서랑두 번째 반등이 나왔을 때대동 문자를 실시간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이 단타하신 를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이 단타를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단타한제가 문자랑 텔레그램 두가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문자를 발송해 드리면 시장가죠 시장가로 줌을 걸어오시면조가로 바로 체결이 됩니다. 10월 10일 날에 8시 51분에 하만이 문자로 발송이 나갔죠 10일이면 이날이죠. 이날 시가가 0.6% 정도로 시작을 했습니다. 주가 가 장중에 27%까지 급등이 나왔죠. 텔레그램도 동일하게 시초가에 진입을 했죠. 매도가를 24,800원에 올려드렸습니다. 이 앞전 하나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날 시가가 22,150원에 시작을 했죠. 주가 장중에 28,150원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즉, 24,800원에 매도가 돼서 당일 11% 정도에 정리가 됐죠. 지금 이 단타 원칙이 한 번에 여러 종목을 드는게 아닙니다. 한 종목을 들리고 있는데, 당일 매수, 당일 매도로 진행되고 있죠. 이앞전하나간 종목을 보시면, 지금 몇번 정도 제하고 대부분 이 수익권에 정리가 됐습니다. 단타 같은 경우, 이 소액으로 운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1 0 정도로만 운영하셔도 이렇게, 10% 정도만 수익이 나도 30이죠. 11이면 300입니다. 오전에 단타 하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죠. 0 1 0 4 3 8 0 4 0 5 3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이 단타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오전 8시 40분에서 50분 매일 한 종목을 문자로 발송해드립니다. 그리고 손실이 많아서 지금 여러 종목 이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1개월 정도 보낼 수 있는 이 매집주를 하나 발송해 드릴 겁니다. 이 보시면 이 삼성에서 지분을 4% 정도 가지고 있는 기업인데, 지분관련 공치는 5%가 넘어가게 되면 의무적으로 공시를 해야 됩니다. 하단에 종명 가려놨죠. 이 최근에 삼성에서 이 로봇이나 AI, 이 바이오 쪽으로 자금이 확대가 되고 있죠. 지금 추가적으로 바이오 쪽 자금이 더 투입될 예정입니다. 지금 국내에서 이 합성신약이랑 바이오신약 두 가지 기술을 다 가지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먼저 합성신약 같은 경우는 AI, 신약 후보 물질을 개발을 해서 2 0 2년도에플 서비스 런칭이 완료가 됐습니다. 올해 하반기에 추가적인 이 신규 서비스가 런칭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바이오 신약 같은 경우는 암 세포를 치료하는 세포를 개발하고 있는데 이 지분 관련 공시가 빠르면 한 달에서 두 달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매입샷트를 보시면 이 앞전에 주가가 1 0원 구한에서 이 지분 이슈가 반영이 되면서 65,000원 1,000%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조정 이후에 바닥권에서 거의 10년 가까이 매집을 진행을 했죠. 지금 주가가 6,000원. 여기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주가가 안착이 되는 건 조금씩 비중을 크게 나가시면 됩니다. 이 앞전에 이 레인보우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 레인보우를 보시면 바닥에서 10년 가까이 매집을 진행했죠. 여기서부터 이 지분 이슈가 나오면서 주가가 5만원에서 다시 2만원 거의 3% 가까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엠노도 마찬가지죠. 거의 3년 가까이 매집이 끝날 점에서 지분 이슈가 나오고 주가가 1만원에서 1 7 0원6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면 이 매집이 끝날 점에서 추가적인 대량 거래가 들어오고 주가가 급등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제가 종목을 들을 때 이런 구간이죠 주가가 안차이 되는 구간에서 여기서 종목이 나가기 때문에 단기간에 이슈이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지금 손실이 많아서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죠. 010-4380-3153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매 입주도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내용을 한번 정해드리면 첫 번째가 대응 자료죠. 두 번째가 단타, 세 번째가 매집주입니다. 제가 지금 이런 정보 다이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셔서 좋은 정보 많이 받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매매 하실 때이 검색식을 활용해서 주가가 급등하기 전에 이 세력 수급을 포착해서 내스타점을 잡아낼 수 있는 검색식 설정 방법을 알려 드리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이 화면 검색창에다가 공 하나, 0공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공 하나 오공 조건 검색창이 하나 나오게 되죠. 여기에서 이 상단에 대상 변경을 클릭을 해 주시면 됩니다. 이 업종을 이 전체를 선택하신 다음에 제 종목을 이 동일하게 체크를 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이 검색창이 하나 나와있죠. 여기에다가 이 b o l l 를 검색하시면 볼린저밴드수하는 설정 조건이 나옵니다. 이볼린저밴드에서첫 번째 가격 기준선, 불파가 나와있죠. 여기를 선택하신 다음에 기간은 20에서 40, 평수는 2, 얘는 15번으로 변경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종가는 고가로 선택하시면 되는데, 주기 같은 경우는 15분을 계속 이용할 겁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추가를 누르시면 첫 번째 수식이 완료가 됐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검색창에다가 MACD를 검색하시고 엔터를 누르시면 MACD 설정창이 나오죠. MACD에서 이세 번째 보시면 중값돌파가 나와있죠. 여기를 선택을 하시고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해주시면 됩니다. 당기는1 0에서 9, 당기는 26에서 52로 변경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첫 번째 수집까지 설정이 완료가 됐죠. 그리고 다시, 이볼런저 밴드를 검색하신 다음에, 첫 번째, 가격준준선 돌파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중위는 동일하게, 15번으로 변경해주시고, 기간은 40, 총수는 이동가의 독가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세 번째 수집까지, 완료가 됐죠. 다시 MACD로 돌아와서 앞전에는 기준값 돌파를 등록을 했죠. 첫번째 보이시는 기준선 돌파 이 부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주기는 동일하게 초분으로 변경해주시고 단기는 1에서9 단기는 52 시그널은 9에서 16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나머지는 그대로 쓴 상태에서 숫걸를 누르시면 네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이 상태에서 MACD를 하나 더 등록해줄겁니다. 이세 번째 보이시는 기준값 돌파 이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고 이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을 선택하신 다음에 단기는 9, 단기는 52로 변경하시고 숫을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그럼 여기에서 첫 번째 기준로 돌파를 하나 더 등록해 줄 겁니다. 이기준로 돌파에서 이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단기는 9, 단기는 52. 채널은 26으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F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그럼 D랑 F값이 동일하게 등록이 되셨을 겁니다. 그 다음에 소켓스틱을 등록을 해줄건데 검색창에다가 에스트라 검색하시면 소켓스틱이 두개가 나오죠. 이 두번째 보이시는 슬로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슬로우에서 첫번째 나와있는 기준선 돌파 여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하시고, 일단 20, 또 키랑 T는 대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마지막으로 MAC들 하나 더 등록을 해줄 겁니다. 동일하게 검색창에 MAC들 검색하시고, 첫 번째 나와 있는 기준원을 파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주기는 15분으로 변경하시고, 나머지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추가를 클릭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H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이제 검색식을 묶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 A랑 B를 드래그를 하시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가로가 나와있죠. 가로를. 끝까지가 되면 A랑 B가 묶어졌죠. A랑 D도 동일하게 드래그를 하시고, 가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E랑 F도 이 동일하게 드래그를 한 상태에서 가로를 눌러주시면 F까지 가로등록이 완료가 됐죠. 이 상태에서 A부터 F까지 전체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가로를 한번더 진행해 주면 됩니다. 가로가 두 개가 생겼죠. 그리고 A랑 B, 이 중간에 n 드가 나와있죠. 여기를 마우스를 갖고 오게 되면 그부분이 OR로 변경됩니다. c 랑 d 도 동일하게 OR로 변경됐죠. 이 상태에서 오른쪽에 보면은 대 조건씩 저장이 나와있습니다. 저장할 이 조건명을 입력하시고 확인을 눌러 주시면 됩니다. 이 왼쪽에 검색식 저장이 완료가 됐죠. 이 상태에서 이 검색을 누르시면 종목이 조회가 되지 않으실 겁니다. 지금 검색식 설정이 완료가 돼서 장중에 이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만 리스트가 나오게 되는데 이 리스트가 나온 종목 위주로만 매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 수급 신호로 이 찾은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 산화전기를 보시면 수급 지표가 지금 바닥에서 허화 정도 나왔는데 주가가 여기서부터 단기간에 29만원, 이건까지 급등이 나왔죠. 이전반은저체도 마찬가지죠. 이첫 번째 수급 신호가 만 원, 하단에서 나왔다가 주가가 단기간에 2만 원, 구간까지 나왔습니다. 그두 번째 수급 신호가 여기서 나왔죠. 여기도 보시면, 이만 삼천 원에서 단기간에 2만 원, 구간까지 나왔습니다. 지금 이 수급 신호가 이 모든 종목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한 택을 보시면, 수급 신호 자체가 나오지가 않았죠. 이 삼성도 마찬가지죠. 이 파절표 자체가 아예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지금 이 검색식 같은 경우는 종목을 일일이 검색해야 되는 이 번거로움이 있는데, 저기 부분, 이 화살표 등록할 수 있는 pdf 파일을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보시면, 이 화살표 등록 방법을 pdf 파일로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있죠. 010-4380. 3만화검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면은 pdf 파일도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키움 증권 말고, 이 다른 증권사를 이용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고, 바로에다가 이용하시는 이 증권사명을 같이 주시면 제가 해당 증권사 이피 d 파일을 만들어서 문자로 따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